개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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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구. 안녕하세요. 라티웨 라입니다. 개구리예요. 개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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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구리.
저희가 오늘 여기 개구리 소리가 들려서 와봤는데 개구리가 갑자기 없어요. 여러분, 어디 있는지 가르쳐 주실래요? 어디 있을까요? 오, 여기 신기한 돌이 있네요. 라라는 계속 개굴개굴 거리고 있어요. 개구리가 어디 있는 걸까요? 궁금하지 않아요, 여러분? 지금 멀리 가면 저희가 빠져가지고 멀리 못 가고 있는데 어디 있는지 저희는 완전 궁금하네요.
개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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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구. 어머, 내가 그법을 알면
어이, 어디 있을까? 저기서 소리가 들리거든요? 저기 물살도 막 오고 그래요. 근데 지금 밤이어서 어디 있는 거지?
누가 여기에서 개구리를 잡았대요.
여기에서 잡았다고 하는데 어디 있는 걸까요? 잠시만요. 여기 밑에 있을까요? 여러분, 저기에서 소리가 납니다. 들리시죠? 그럼 저쪽으로 가볼까요? 여러분, 이쪽으로 왔거든요? 근데 개구리가 여기서 없어요. 여기에서는 아까 소리가 들리더니 저희가 와서 도망간 것 같아요. 어디 있는 걸까요? 개굴 개굴. 어디?
도망갔어, 도망갔어.
저기. 여러분들, 저쪽으로 갈게요. 여러분들, 저기.
개굴 개굴 개굴.
저기 개구리입니다. 개구리예요. 찍찍이 하고 있다는데 저기도 있거든요. 개구리입니다.
잡아볼게요.
지금 떨려요.
잡아볼게요.
저기 개구리예요. 지금 개구리.
내려가봐.
여러분들 특종입니다. 특종. 제가 있을까봐 나와봤는데 완전 특종이네요. 이 개구리입니다. 개구리.
카메라.
개구리인데 신기하시죠, 여러분? 와우.
화면 포커스.
오, 여러분들 완전 진짜 대박이네요. 여기 찍찍이 하고 있나?
카메라 보고 있어. 신기해.
개구리가 두 마리나 있어요, 여러분들.
우리 쳐다보고 있다.
와우, 개구리네요. 오, 여러분들 신기하시죠? 근데 도망가지만 이러면 돼. 오, 어디 갔나?
엄마 개구리, 애기 개구리 같다.
오히려 좋아.
와우. 저기 올챙이도 있네요.
챙이?
올챙이. 도망가, 왜?
굿바이.
어이, 재밌었는데. 여러분들, 여기 애기 올챙이도 있어요. 애기 올챙이. 이렇게, 이렇게. 와우. 여러분들, 완전 신기해, 신기해. 저희가 지금 오니까 개구리가. 라라는 또 저기 있어요.
여러분, 일단 안녕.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여러분, 안녕.
다음에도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